꿀꿀맨입니다. 오늘은 레이스 마스터를 해볼 건데 지금 목소리를 낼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뭐야? 오케이, 고! 일단 제가 이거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근데 그래도 좀 외웠어요. 이거는 꼭 안 부딪혀도 이길 수 있어요. 이게 오케이. 그래서 oh my. 고맙다. 일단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1등인가, 1등인가? 오케이. 일단 1등을 했네요. 이거는 일단 제가 다음 판에 광고 안돼. 이렇게 이어서 가봅시다. 사람들이 이거 사탕인가? 저기 앞에 1등이 보이는 것 같은데 저 사람 1등, 이게 저 1등이야? 1등이야? 앞에 누구 지나갔다. 저기 제가 1등인가? 야! 레이스 마스터! 그 부스터. 시속 한 지금이 또 1등이네. 제가 좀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. 오케이. 아, 또 광고네. 이제 이거 마지막 판으로 하고 오케이. 저 이제 좀 말이 없을 거예요. 아, 아니다. 그냥 말할. 오케이. 아. 오케이. 친구야, 미안. 1등인 것 같은데. 1등을 마지막 턴까지 1등. 자, 그러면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